確かに。わからん。インスタのリールの基準がわからへん。マジで。よし、行きます。잘 먹겠습니다. 자, 어떨까.
아니 나 오래된 쿠션 쓰고 접촉성 왜 이렇게 안 맞지?
완전 그건데 매치 먹고 싶음 안주야 안주.
두 번째 연한이어가지고 홍균이 오빠 진짜 고맙습니다.
레시피 알려준 분이 시소 말고 그 치즈 넣었었거든요. 근데 저는 시소 넣었습니다.
안 되겠다 했는데 또 이게 4만 원, 4만 원 넘게 손도 못 쓰고 어플에서 인증한 되는 거야? 응, 상관없어? 나와도 되는 거야? 진짜 애기 같다. 왜?
모즈크랑 요거트 <laughs> 조합 뭔데? 우마.
내가 또 이제 샘 오일하고 노. 염소.
너무 좋다 이 안무. 자, 열심히 하자. 제가 초코주에 제일 좋아하는 과자.
알포트 중에 제일 이 맛이 좋아해요. 리치 밀크. 이게 제일 맛있어. 그 큐텐에서 산 거 많이 도착했는데 오늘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왔네요. 짜잔, 뉴발란스. 이런 거 뭐라고 하지? 샌들 슈즈? 너무 예쁘다. 짜잔. 이거는 한국에서 발매되니까 일본에서 살 수 없거든요. 그래서 큐텐에서 메가리 때 좀 더 싸게 사자 해서 샀어요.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는 그레이색이에요. 그레이색. 12만 9천엔. 저는 아마도 15,000엔 정도 주고 샀고요. 네, 너무 잘 샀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저번에 유니클로 갔을 때 산 건데 유니클로 U 티셔츠 이런 흰 티는 몇 개 있어도 좋잖아요. 이거는 원래 15,000엔인데 한국에서도 있을까 모르겠는데 주마다 세일 기간이 있거든요. 이번 주는 이게 세일하고 뭔가 세일하고 세일하고 저번에 이 티셔츠가 세일해서 980엔으로 팔고 있어서 샀습니다. 유니클로 U 티셔츠 진짜 좋아요. 다크 그레이색 샀고 그리고 이거는 사버렸는데 뭔가 예쁘더라고요. 샤링 티라고 이거랑 그냥 바지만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샀어요. 이거는 15,000원. 예쁘다. 이거는 포스쿨. 이거는 투투쿨 포스쿨 아트클래스 프로타즈 펜스라는 건데 11번이랑 10번 샀는데 여기 애교살 그리는 게 좋다고 들어서 10번 샀고 이거는 입술 오버라인 할 때 그릴까 해서 좀 밝은 색으로 샀어요. <laughs> 에? <laughs> 떨어졌는데 벌써? 아까비. 오.
이거 애교살용, 이거는 뭐 섀도우도 쓸 수 있고 다 쓸 수 있겠죠? 쿨톤용으로 샀습니다. 아까 떨어진 거 너무 아깝지만. 그 다음에 저는 집에서 일하고 그러니까 화장할 일이 진짜 없거든요. 그래서 화장품 살 일도 진짜 없는데 이번에는 좀 샀네요. 오랜만에. 이거는 피넛 베이지 아이라이너 이런 거 샀어요. 오, 색깔이 좋은데 이걸로 애교살 밑에 또 그릴 수 있고 그냥 아이라인용으로 또 그릴 수 있고. 그리고 이거는 페리페라 잉크모드 매트 스틱인데 이것도 1+1이어서 두 개를 골랐어야 됐어요. 2번 핑크 다산이랑 12번 힙생힙사라는 색깔 샀어요. 뭔가 요즘은 촉촉한 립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매트 사는 것 같아요. 이거는 쿨 톤이요. 인데 위에는 웜 톤, 이게 쿨 톤. 근데 이게 너무 좋다. 매트인데 너무 부드럽고 좋네요, 이거. 갑자기 스크럽 사고 싶어졌는데 그냥 스크럽 이렇게 하는 거는 귀찮잖아요. 그래서 scrub body wash로 사봤어요. 냄새는 바이올렛 무게향. 그냥 좋은 냄새. 근데 이거는 좀 건조할 수 있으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사용하려고요. 그리고 마지막 건 짜잔. 츄드레 대왕 롤픽라는 건데, 오, 이렇게 생겼구나. 이걸로 물로 하려고 샀는데 저는 그 머리 완전 그거거든요. 직모. 제가 너무 직모여서 완전 항상 머리가 빼땅고 하는데 이걸로 볼륨을 해보자 해서 이거를 사왔어요. 그러면 끝입니다. 정리 정리 정리하자. いただきます. 역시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이거만 진짜 영원히 먹을 수 있어.
꼭 나가고 싶다 해가지고. 아, 저요? 랑 되게 안 어울리는. 봤을 때 무대랑 가깝게 이렇게 있다 보니까 밥 먹다가 바로 올라가.
ごちそうさまでした。
暑い。
を乗せて包丁入れて開きの筋を取ったら包み焼きレシ
후. <laughs> 진짜 못생겼다.
包み込んで。
아, 배고파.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자, 맛은 있을지. 맛있어.
와, 햇빛 오늘 누구죠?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고 싶고 춤을 그리고 때문에 아무나 안 받아준단 말이에요. 우리가 다 쳐야 되나? 깔끔하게. 자, 음악 주세요. 7번 보고 있는 애들을 들어왔습니다. 빼곡한 것 같죠, 뭔가?
지금 7시 반인데 제 친구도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오늘도 전화하면서 1시간 걸을 겁니다. 오늘은 좀 늦게 밥을 먹을 건데 오늘 좀 낮잠을 자버려가지고 좀 늦게 자려고요. 그래서 괜찮죠? bom보봄보. <laughs> 잠깐만. 후, 후, 후. 후, 후, 후. <laughs> 갔다 올게요.
우와, 정리 진짜 잘한다. 그래도 솔직히 진아 내 남자친구는 티 100이거든.
마음에 드는데요? 정말 좋아하는
어머, 여기 무드 너무 예쁘다.
모델 바지 색상 너무 반해가지고 그런 느낌이고 뭔가 머리를 탁 감싸.
저 오늘은 오랜만에 이자카야 알바 하러 가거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유니클로. 알바용 스타일로 심플하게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갔다 올게요. 안녕.
だからやっぱり放牧牛の肉って日本でほとんどない。
何の
いや、ハム、ソーセージ。
いや、頼むから。
なんかそらんかったって。
僕たちを
なんなんだよ、もう。こんななんか。
じゃあなんか新しい
めっちゃ綺麗な42の年や。
これはもう未成年。
味なり見てない。タクちゃんとは
もう長いばっか。
え、知ってます。あ、こっち。
俺だって。
いや。
あ、いえ。
なんぼよ。
なんか
けどの先を
いただきます。
OK ななんか。
いや、本当にいい。
でもなんかいかない。
もうでもそれうん。
もう
あ、ごめん。
じゃあこっちよ、こっちこっちこっちこっち。
え、お母さんって
まあ、それは自由やけど。だけど、パン屋さんにこう、自分で。
こっちゃんまっちゃんのハム。
イカと。
興味ないっていうことですか？
初めましてでいきなり。なんでなん。丸長であの寿司6貫ぐらいこう。
こっちはもう移住者や。
え？どっちゃ？
なんで？
お疲れ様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フレーバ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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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ももえちゃん。
そんなん誰が言ってたんだ。
6割。
どんな仕事されてはるんですか？
おい。
出てけへんな。
<laughs>
やばい。
Hey baby いつものように決めて。